아니 뭐 약속된 플레이가 하나도 없어.
너 공을, 너가 공도 못 잡아서 이번에 일 대일 했어야 되는데 지금.
그러니까 어. 차라리 방금 내가 마지막에 핸, 그 뭐냐 하이에서 받았을 때 그나마 커팅 플레이 나왔는데 그거 그거 못 넣으니까 답이 없네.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와이. 근데 그냥 많이 더 뿌르면 그냥 해야 돼.
근데 공이 나한테 오지도 않았어.
아예 그냥 과감하게 달라 해, 사이드. 사이에. 아니다, 아니다. 그게 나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너무 안 풀리면 너, 너라도 너가 뭐라도 해야지.
코너로 몰아넣고 아이솔 한번 스크린 걸고 하자.
그러니까. 너 아이스를 못 막잖아, 사실.
오! 근데 모르겠어. 내가 또 막 그 정도 또 몸 상태가 아니어가지고
아이, 그래도 해야지, 아닐 때는.
목소리를 크게 못 내겠어.
아, 너랑 alley-oop 하면 좋거든. 오, 씨, 뭐야.
야, 찬우야! 뭐해?
오.
오, 아유, 잘한다. <laughs> 어이씨, 아!
와우! 씨. 아, 깜짝이야.
어, 바로, 바로 만회하니. 어, 좋다.
오이씨. 아, 잘하네.
확실히 맨투맨 때서 더 잘하는 애들이 있어.
드리블 확실히 좋네.
아, 가지, 가면 안 되지, 가면 안 되지. 아유, 아유, 저 저리 가.
음.
그러니까 했으면.
그치, 지금 해야지, 지금 해야지. 어우, 나이스. 까비.
찬민이 형, 찬민이 형. 아까 들어가면 안 돼요, 거기.
아예 반대로 나가야지, 아예.
아, 오케이. 도현이 형, 아까도 찬민이 형 안 들어갔을 때 그냥 아까 그때 했던 슬립 같은 거 한번 하면은. 아, 어.
형 일 대일에도 무조건 나이스 형. 네, 그치. 스크린. 아이고. 가운데로 쳐.
어, 샷.
나, 나 혼자 뭐 이길 거야. 이겨야 돼, 동윤.
핸드, 핸드. 아.
아니, 너무 몰려있다, 지금.
아유!
아이. 해야지.
다치겠다. <laughs> 다치겠다.
왜 이렇게 여기는.
다른 쪽만 하고 있는.
아, 해야지, 형. 어, 잘했다. 어, 잘했어. 됐다. 아, 까비.
Good shot. 까비.
맨투맨 훨씬 잘하는데.
그러니까 진짜 잘하다니. 왜? 왜, 왜, 왜 이렇게 잘하지? 아니, 모르겠네. 그래서 단단한가 봐. 어, 잘 쳤다. 잘했어.
다시 two man two man two man two man 둘이서.
아, 오, 잘 쳤다.
어, 나이스 나이스. 우와! 좋았다 좋았다.
Side step back.
오, 이거는 잘 쳤다. 재혁이 형 몸이 좋아지니까 공도 잘하고. 다시 가져가야지. 어우, 세븐이 이거 빠르다. 오.
안돼!
진행!
손은 공이.
오.
너무 큰가?
오. 삼 번. 찬민이 형 나와줘.
도현이랑 계속 two man 게임하면 될 것 같은데. 까비.
코너에 있어야 돼.
왜?
왜냐면
그러니까, 맞아, 맞아. 특히 동윤이.
코너에 있어야 돼.
이게, 이게 진짜 어렵나 봐. 그 턴오버 보면은, 어, 근데 안 나.
맨날 코너 있으라 하잖아.
걔네들 안, 못하는 거 보니까 <laughs> 어렵나 봐.
아니, 골 욕심 있어서 그런 거야. 어쩔 수 없어.
계속 말해줘.
어, 하고 싶으니까.
코너를 잘하는 사람도 있고 공격을 위해서 코너에 있어야 되는 사람도 있고 근데
맞아. 이게,
난 코너 잘 있거든. 근데 자꾸 올라오래.
넌 빅맨이야.
나는, 난 코너 있고 싶은데. <laughs> 나는 조용히 있다가 그냥 삼 점 얻어먹고 베이스라인 돌파하고 그러고 싶은데 자꾸 올라와서 받으래.
그 가드가 아예 있긴 해야겠다. 코너. 양쪽 코너.
어, 지금, 아, 아, 그치.
지금, 어, 지금 좋아, 지금 좋아.
아, 동윤이 지금 내려가. 동윤이 내려가. 그치, 그치.
지금 좋아.
어, 그치.
지금 좋아. 지금 딱 조용히랑 끝내.
아, 다 올라와, 다 올라와.
잘했네.
아, 캐리?
아니야.
라비!
바로 떴으면 잡아도 돼.
근데 또 이런 세팅이면 top에서 뛰면 하잖아. 그 뭔가
준비 게 공간이 엄청 많아요.
근데 뭔가
Good shot!
아 근데 거기서 또 파생되면 좋은데 그 파생이 너무 아직 어려운 것 같아.
이게 파생하려면 롤 맨이 볼을 안정적으로 받은 다음에 코너를
오!
그다음에 빼주는 그니까 일단 내 패스도 안 좋고 이러니까
딱 봐주면 딱 됐을 때 롤 맨도 받고 볼, 일단 볼 받기 벅차고 코너에서 기다리는 것도 어렵고
<laughs> 거기 어렵고.
페널티 여기 한번
어 그냥 그냥 들어간 다음에 오히려 올라와 주는 거 같아.
들어가면 진짜 아프거든요.
그니까 아, 좀 괜찮아. 원샷.
오펜스, 오펜스? 뭐, 죽을락 하는데? 도현이 뭐 한 거야? 너무 심하잖아. 어. 서럽겠다. 저렇게 했는데, 오펜. 수비 조건으로.
일 분 남았습니다.
Good shot!
자유투 이 점이요. 아, 민재 형 나이스!
어이, 겹친다, 겹친다. 아, 올라오면 안 되지, 올라오면 안 되지. 올라오면 안 되지.
더블 승리는 진짜 일 대일밖에 못해.
우! 징색.
칠, 육, 오, 사, 삼, 이, 일.